촬영이 끝나고 나서, 촬영할 때는 몰랐어요. 촬영이 끝나고 나서 그 연습 과정도 한 달에 한 달 정도 이제 걸려서 연습을 하면서 온몸이 좀 멍이 좀 들었었는데 갈비뼈를 다친 상태에서 촬영을 했더라고요. 저는 전혀 몰라서 나중에 어, 매니저가 얘기를 해줬죠. 다친 상태에서 촬영을 했다. 그래서 되게 되게 쥐구멍으로 좀 들어가고 싶었어요. 뭐 독립영화다 보니 상업영화처럼 배우에 어, 걸맞게 뭐 대우를 좀 하면서 촬영을 진행했던 게 아닌데다가 가뜩이나 이제 첫 영화죠. 소진 씨가 첫 영화다 보니 자기가 말을 하면 또 촬영 일정이라든지 이런 데 방해가 될까 봐 그걸 또 꽁꽁 감추고 촬영을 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어, 속으로는 또 감사하기도 하고 계속 마음에 좀 많이 남았던 잔상입니다.
네, 두 분 답변 감사합니다. 소진 배우님 비롯해서 그 이렇게 영화를 위해 아낌없이 애정을 바쳐준 배우분들이 있어가지고 좋은 영화가 관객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